이게 백이십칠 년 전에 녹음한 최초의 아리랑입니다.
아라렁 아라렁 아라디오 아라 우리 손 아라디야.
컬버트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어린아이들이 부르는 아리랑을 듣고 그 감동을 에, 누이 동생과 고등학교 때 음악 선생한테 편지를 보냅니다. 그리고 십 년 후에 공식적인 논문으로 발표할 때는 전곡 전바탕을 후렴과 본사를 다 표현하는데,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서산에 지는 해는 지고 싶어지나 날 버리고 가시는 님 가고 싶어 가나.
이십 세기 초기 유성기 음악, 음반에 많이 남아서 전승되고 있습니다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 나를 버리고 가는 님은 힘이 넘어가서 갈증나네. 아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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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라리요.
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강내 대졸장 얘기입니다. 천년 후천년에 대한민국이 생긴 후에 이졸자리야 성분해자.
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아리랑당 저리랑당 하나리가 아리랑
응, 정말 힘들 거인데 이리 진도 아리랑 있어서 힘 안 들고 이렇게 다 잘 살고 다 좋은 거예요 우리가.
우리 소리잖아요. 우리 우리 한국 대한민국 소리잖아요. 마르고 닳도록 해야죠. 끝까지. 아리랑 끝까지 나가야지. 안 없어지고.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나네. 아리랑 음, 음, 아라리가 났네. 또랑저고리 앞섭에다 바느장 걸고 긴 머리 나진 나진 애간장을 녹이네.